우리 현대인들이 가공된 탄수화물, 정제된 탄수화물 보면요 다 뭐로 끝나요? 탄수화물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식습관이 잘못됐다는 거죠. 우리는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이런 걸 잘 해야 건강한데, 이 해독이 안 되면 이 독성으로서 우리 인체에 작용을 하면서 우리 세포를 공격을 하고 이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는데, 간은 어떤 식으로 해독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오늘은요, 우리를 위해서 많은 일을 하는 우리 인체의 가장 큰 장기, 뭐가 떠오르시나요? 심장? 뇌? 장? 뇌? 땡! <laughs> 간입니다. 우리 몸에 이렇게 횡격막 이쪽 우측에 밑에 정도의 이 손바닥 두 개를 합친 사이즈의 장기, 바로 간입니다. 이 간은 재생 능력이 또 뛰어나기 때문에 뭐 간의 일부를 떼어내도 스스로 자라서 이제 원위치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간을 항상 신경 쓰셔야 하는 이유는 이 간은요, 침묵의 장기예요. 본인이 하는 일이 오백여 가지가 돼서 그 많은 일을 묵묵히 하다가 팔십 퍼센트 이상 손상이 됐는데도 우리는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간 건강을 정말 챙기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영상의 주제는요, 우리가 간이 하는 일이 아까 오백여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뭐 해독도 있고 뭐 합성도 있고 저장하는 역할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한데, 그 중에서 해독하는 역할이 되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우리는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이런 걸 잘 해야 건강한데, 이 해독도 이 배출되는 과정 중에 하나잖아요. 이 해독이 안 되면 이 독성으로서 우리 인체에 작용을 하면서 우리 세포를 공격을 하고 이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는데, 간은 어떤 식으로 해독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해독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영양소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 해독에 필요한 영양소들을 좀 챙겨 드시는 게 간에 도움이 되고 간이 여러 가지 일을 수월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간이 해독을 해야 되니까 이 안 좋은 물질들, 뭐 예를 들면 뭐가 떠오르세요? 술도 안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먹는 약조차도 되게 안 좋습니다. 약물 오남용할 경우에는 이 간이 수치가 또 높아져요. 이런 간 수치도 높아지는 데다가 토양, 비료 이런 식으로 중금속도 많고요. 이런 피오피, Persistent Organic Pollutants라고 해서 잔류 유기 오염물질 이런 것들이 계속 쌓이다 보면요, 당뇨도 생기고 고지혈증, 고혈압, 에이디에이치디, 자폐증 뭐 여러 가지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해독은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런 안 좋은 것들을 엄청 지저분한 빨랫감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빨랫감이 생겼을 때는 우리가 빨래를 해야 되죠. 그래서 너무 지저분하면 애벌 빨래가 도움되겠죠. 그래서 간은 해독하는 과정이 일 상, 이 상, 삼 상을 통해서 우리 인체에서 소변, 대변, 뭐 땀, 이렇게 머리, 모발 또는 호흡하면서 이렇게 다 해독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배출이 되고 우리 몸에 남아있으면 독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일상을요, 우리가 애벌빨래라고 합니다. 이상은 봄빨래, 삼상은 배출되니까 헹궈지고 탈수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일상 애벌빨래에 도움이 되는 손의 압력이나 이런 세제의 도움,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바로 비타민 B군 같은 것들, 글루타치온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문제는요, 이 애벌빨래를 신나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깨끗해질 생각을 막 할 텐데 이 일상이 지나면 갑자기 독성이요, 육십 배 이상 증가를 합니다. 짠! 어, 애벌빨래 했으면 깨끗해져야 되는데 더 독성이 증가를 했어요. 왜냐면 이 풀어주면서 독성이 더 증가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얘가 반응성이 높아요. 활성산소 이런 것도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인체를 더 공격을 해요. 그럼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산화제를 이때 드셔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봄빨래로 들어가야 됩니다. 봄빨래는 이상입니다. 항산화제의 그냥 기본적인 비타민은요, 에이, 씨, 이가 되겠습니다. 비타민 에이, 예전에 제가 글루타치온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글루타치온조차도 아주 좋은 항산화제입니다. 그리고 코큐텐 이런 것들, 그리고 간 세포 재생에 도움이 되는 뭐 밀크시슬, 실리마린 뭐 비슷하게 이야기를 하죠. 이런 것들 그 일상에 도움이 되고 또 반응성이 높았을 때 얘를 좀 잠재워주는, 중화시켜주는 역할을 이런 항산화제들이 합니다. 그래서 항산화제는요, 산소를 호흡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하나씩은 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비타민C megadose 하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그것도 이제 항산화제의 역할을 톡톡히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반응성이 높았던 것들을 불안정한 상태에서 안정적인 이런 쪽으로 해준 다음에 우리 몸에서 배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물질들이 바로 아미노산입니다. 아미노산 꼭 드셔야 되는데요. 근데 문제는요, 우리 현대인들이 가공된 탄수화물, 정제된 탄수화물 보면요, 다 뭐로 끝나요? 탄수화물이죠. 고탄수화물 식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미노산을 따로 뭐 챙겨 드시면 좋긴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식습관이 잘못됐다는 거죠. 이 식습관에서 특히 자연의 탄수화물은 드시는 게 꼭 필요해요. 또 인체에서 탄수화물은. 그런데 가공되거나 정제된 거는 최대한 배제해주고 줄여줄 것. 특히 당독소가 높은 것들은 또 인체를 노화하게 하고 또 아프게 하니까요. 양질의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 게 좋고, 약국에 가시면 우리 남성 활력부터 해서 피로회복, 또 수험생 집중력 이런 거에 도움이 되는 아르기닌조차도 아미노산입니다. 또 시스테인, 이 모발이나 이런 손발톱 이런 거에 도움이 되는 황 있죠? 식이유황 같은 이런 것들 다 아미노산 관련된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보충을 해주시면 이 이상이 또 원활하게 지용성인 독소들이 수용성인 걸로 바뀌어서 안정적으로 우리 몸에서 배출을 해준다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 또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간의 해독을 거쳐서 끝났는데 이게 또 장간순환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간에서 해독이 다 끝났는데 다시 장으로 또 흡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 건강도 사실 해독하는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장도 건강하게 해주시고요. 우리 장 관련된 이런 해독은 다음 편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의 일 상, 이 상 그리고 삼 상까지 배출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영양소들을 알아보았고요. 우리 식이 습관에서도 탄수화물은 좀 줄여주고 적당량의 단백질 그리고 좋은 지방을 섭취해 주시는 게 더욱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건강 장수하는 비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